그들이 강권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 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하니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로 들어가시니라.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아멘.
은혜 아니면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한 해 살아온 것이 은혜 아닙니까? 우리가 부르는 찬양의 가사처럼 우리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은혜였습니다. 하루하루 숨을 쉬면서 살아가는 것, 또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새해에도 우리는 그 은혜 가운데 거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체험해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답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사랑하는 교회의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낼 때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너희에게 은혜와 평강이 임하기를 원한다 라고 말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에게 은혜가 필요합니다. 자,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후에 있었던 일인데요. 엠마오로 가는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모습이 십칠 절에 나오는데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들에게 말씀하실 때 그들은 슬픈 얼굴로 무거운 발걸음을 옮기고 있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그동안 믿고 따랐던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셨기 때문이죠. 이십일 절에 보니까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그들은 예수님이 자신들을 저 로마의 압제로부터 해방시켜줄 메시아라고 믿었어요. 근데 그 믿음이 한순간에 무너져 버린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슬픔과 함께 자신들이 가졌던 꿈과 소망이 한꺼번에 무너지는 그런 절망과 슬픔 속에 빠져 있었던 것이죠.
그들의 마음에는 죄가 없는 예수님을 죄인으로 몰아서 죽인 그 사람들을 향한 분노가 있었을 것이고, 또 예수님을 위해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뿔뿔이 흩어져 버린 제자들을 향한 실망감도 있었을 것이고, 또 사랑하는 예수님을 위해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또 이 세상을 위해서 아무것도 하지 못한 자신을 향한 어떤 실망과 무기력과 좌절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할 일은 고향으로 돌아가서 그냥 조용히 사는 것밖에 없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엠마오로 가는 이 두 사람처럼 슬픔과 낙심 가운데 빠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가졌던 어떤 기대가, 소망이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갈수록 어두워져 가고 악해져가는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또 우리에게 닥치는 이런저런 문제 때문에 낙심이 될 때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슬픔과 절망 가운데 무거운 걸음을 옮기고 있던 이 두 사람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저는 이 장면을 묵상할 때마다 마음이 뭉클해집니다. 슬픔과 낙심 가운데 빠져있는 사람들을 예수님이 찾아오신다는 거예요. 은혜가 필요한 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신다는 거예요. 찾아오셔서 말씀하십니다. 위로하십니다. 소망을 주십니다. 다시금 달려갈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의 약속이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예수님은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항상 함께 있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우리 예수님 지키지 못할 약속 하시는 분 아니시잖아요. 영원토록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문제는 뭐예요? 우리가 그 예수님을 못 알아보는 거예요. 낙심이 너무 커서, 문제가 너무 커 보여서 거기에 마음을 빼앗겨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못 알아보는 것입니다. 엠마오로 가던 두 사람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말씀을 하시는데 그들이 예수님을 못 알아봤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이십오 절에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안타까워하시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무엇을 하십니까? 이십칠 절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아멘. 구약에 예언된 예수님의 이야기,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비슷한 장면이 나오잖아요. 에디오피아 내시가 이사야서 말씀을 읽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말씀인지 깨닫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때 빌립 집사님이 가서 그 말씀을 자세히 풀어주니까 눈이 번쩍 뜨이고 말씀이 깨달아졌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세례를 받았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언제 체험할 수 있습니까? 이 엠마오로 가던 두 사람처럼, 에디오피아 내시처럼 말씀을 듣고 깨달을 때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들리는 거예요. 어떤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기도의 응답으로 믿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은혜를 체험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자, 이런 은혜를 체험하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마음이 뜨거워집니다. 오늘 삼십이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예수님께서 말씀을 풀어주실 때 마음이 뜨거워졌어요. 여러분, 은혜를 받으면 마음이 뜨거워집니다. 말씀이 깨달아지면서 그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믿어지면서 내 안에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회복되어지면서 마음이 뜨거워지는 거예요. 믿음이 회복되고 기쁨과 감사가 회복되고 열정이 회복되고 예수님께 무언가를 드리고 싶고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은혜를 체험하면 눈이 밝아집니다. 삼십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슬픔이 너무나 커서 예수님을 못 알아봤는데 말씀을 듣고 눈이 밝아져서 예수님을 알아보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은혜 받으면 눈이 밝아집니다. 시력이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눈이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엘리사의 종 게하시가 보지 못했던 하나님의 군대를 엘리사가 본 것처럼 영적인 눈이 열리는 거예요. 문제의 풍랑을 바라보면서 낙심했는데 그 풍랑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와 같은 은혜가 필요합니다. 어두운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잖아요. 근데 어두운 현실만 바라보면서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어두운 현실 속에서도 한 줄기 빛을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눈으로 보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실 은혜를 보는 거예요. 오래전에 조동진이라는 가수가 행복한 사람이라는 노래를 불렀는데, 울고 있나요? 당신은 울고 있나요? 아, 그러나 당신은 행복한 사람, 아직도 남은 별 찾을 수 있는 그렇게 아름다운 두 눈이 있으니. 여러분, 우리의 눈에서 눈물 나게 만드는 가슴 아픈 일들이 있지만 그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에게 남아있는 별을 찾을 수 있는 그런 눈을 가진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어둠 속에서도 한 줄기 빛을 보는 것입니다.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그와 같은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은혜를 체험하면 힘이 생겨요. 자, 삼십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자, 이 두 사람이 일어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어요. 그때로 일어나. 그때가 언제입니까? 뭐 시간적으로는 저녁쯤 되지 않았겠어요? 먼 길을 걸어온 거예요. 오래 걸었기 때문에 피곤했을 거예요. 다음 날 간다고 해서 누가 뭐라 그럴 사람 없어요. 그런데 즉시 일어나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것입니다. 왜? 빨리 가서 이 예수님 부활하신 기쁨의 소식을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었던 거예요. 이처럼 우리가 은혜를 받으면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문제를 이길 수 있는 힘, 다시금 표대를 향해서 달려갈 수 있는 힘, 다른 사람을 섬길 수 있는 힘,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이죠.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야훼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문제로 인해서 지칠 때가 있습니다. 봉사하다가 지칠 때가 있습니다. 선을 행하다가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여러분, 야훼를 앙망하심으로 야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새 힘을 얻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은혜를 체험하면 생각이 바뀝니다. 여러분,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는 예루살렘에 대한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예루살렘은 어떤 도시였어요? 그 영화 제목처럼 범죄 도시였습니다. 죄가 없는 예수님을 죄인으로 몰아서 십자가에 매달아 죽인 광기 어린 도시였고 두려움의 도시였어요. 근데 이제는 예루살렘에 대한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하루빨리 떠나고 싶은 도시였는데 이제는 하루빨리 돌아가서 이 기쁜 소식을 전해야 될 그런 곳이 된 거예요. 슬픔에 빠져있는 사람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기 위해서 다시 돌아가야 되는 그런 장소가 된 것입니다. 이처럼 은혜를 받으면 생각이 달라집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달라집니다. 어두웠던 생각이 달라집니다. 누군가에 대한 생각이 달라지고 이 세상에 대한 생각이 달라지는 거예요. 속 썩이는 자녀를 보면서 아이고, 이놈이 어찌 달라고 일어나 한숨을 푹푹 쉬었는데 생각이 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놈을 붙들어 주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거야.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만나 주실 거야. 그런 기대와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직장에 출근하면서 이 엠마오로 가는 두 사람처럼 무거운 발걸음으로 어떤 기대와 의욕도 없고 의미와 보람도 없이 먹고 살아야 되니까 버티고 또 버텼는데 달라지는 거예요. 일할 수 있는 직장이 있어서 감사하고 건강이 있어서 감사하고 사랑하는 가족들 먹여 살릴 수 있어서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가벼운 발걸음으로 출근하게 되는 것입니다. 집에서 살림하시는 여자분들 맨날 밥하고 설거지하고 다람쥐 쳇바퀴 도는 것처럼 지겨워 죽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 생각이 달라지는 거예요. 내가 하는 이 살림은 우리 가족들을 살리는 일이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일이지 하면서 힘들어도 다시금 힘을 내서 가족들을 섬기는 거예요.
누군가를 바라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은혜 받으면 미운 사람이 밉게 보이지 않고요, 불쌍하게 보이는 거예요. 저 사람이 악해서 저러는 것이 아니라 약해서 저러는 것이지. 악한 사람이 아니라 약한 사람으로 보이는 거예요. 내가 기도해줘야 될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이와 같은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마음이 뜨거워지고 영적인 눈이 열리고 힘이 생기고 생각이 달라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와 같은 은혜를 체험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할까요? 첫째로 따라하세요. 함께하라. 우리가 함께해야 됩니다. 엠마오로 가는 두 사람이었어요. 혼자서 가지 않고 둘이 함께 갔습니다. 함께 가면서 서로의 마음을 함께 나누고 속 깊은 이야기를 나눴겠죠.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할 수도 있었겠죠. 힘을 내자. 우리 예수님께서 전도를 위해서 제자들을 파송하실 때 한 명씩 따로 보내지 않으시고 두 명씩 짝을 지어 보내셨어요. 전도하다가 낙심될 때가 있으니까, 마음 상하고 힘들 때가 있으니까 서로 격려하고 도와주라는 거예요. 한 사람이 전도할 때 다른 한 사람이 옆에서 기도하는 거예요. 한 사람이 힘들어하면 다른 사람이 격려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둘씩 짝을 지어서 보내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겨울에 영하 십 도 이하로 내려가면 아주 추운 거잖아요. 근데 저 남극 영하 육십 도까지 내려간답니다. 네. 놀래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평균 기온이요, 영하 이십삼 도래요. 근데 그 남극에 펭귄들이 살고 있잖아요. 뭐 우리처럼 뭐 거위털 파카를 입는 것도 아니고 코트를 입는 것도 아니고 그 매서운 추위를 버티면서 어떻게 살고 있나? 이렇게 살고 있죠. 함께 모여가지고 저렇게 가까이 모여가지고 몸을 밀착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안쪽에서 몸을 녹인 펭귄들하고 이제 바깥쪽에 있는 펭귄들하고 이제 자리를 바꿔간대요. 나는 안에만 있을 거야 그런 것이 아니라 바깥에 있는 동료들을 위해서, 가족들을 위해서 서로 자리를 바꿔가면서 무려 사 개월 동안의 강추위를 이겨낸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함께 해야 됩니다. 함께하면서 서로를 통해서 느끼는 따뜻함으로 세상의 강추위를 이겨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교회 공동체가 그러한 공동체가 돼요. 함께함으로 사랑과 위로를 체험하고 세상의 어려움과 눈보라와 비바람을 이겨낼 수 있는 사랑의 공동체, 평강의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살면서 경험할 수 있는 너무나 귀한 복, 만남의 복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좋은 만남의 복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보다 더 귀한 복이 뭐라고요? 내가 좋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내가 좋은 사람이 되어서 나를 만나는 사람들이 나와의 만남을 좋은 만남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복을 꼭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를 체험하기 위해서 둘째로 우리는 따라하세요. 말씀과 함께하라. 예수님께서 슬픔과 낙심 가운데 빠져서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에게 하신 일은 말씀을 자세하게 설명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은혜 받는 길은 말씀 가운데 깊이 잠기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고 묵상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두 가지 중요한 자세가 있는데요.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아멘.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체험하기 위해서는 이 두 가지가 중요합니다. 먼저는 간절한 마음. 똑같은 말씀을 듣는데 어떤 사람은 마음이 뜨거워지고 어떤 사람은 냉랭한 거예요. 왜 그런 것입니까? 간절함의 차이가 아니겠습니까? 주님, 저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저에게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습니다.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는 것 같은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면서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그리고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는 거예요. 이 상고하다라는 단어가 좀 낯선데 이게 어떤 의미인가 하면 재판관들, 뭐 검사나 변호사, 판사가 이 사건 내용을 자세하게 살피는 것처럼 또 수사관들이 사건 현장이나 증인들 그런 것들을 이제 꼼꼼하게 살피는 것처럼 말씀을 살피는 거예요. 그것이 성경을 상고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여러 번 읽는 것도 필요하지만 그와 함께 꼼꼼하게 자세하게 들여다보는 것도 필요한 거예요.
저는 여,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사람 아닙니까? 그러니까 목회자의 첫 번째 사명은 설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부르신 거예요. 그래서 설교 준비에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먼저 여러분에게 들리는 설교가 되어야 되니까. 별로 듣고 싶지 않으면 귀와 마음을 닫아버리고 잠이나 자자 그럴 수 있으니까 여러분에게 들리는 설교를 하기 위해서 논리에도 신경을 쓰고 또 적절한 예화도 막 찾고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로 불을 지펴서 여러분들에게 맛있는 영의 양식을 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은 뭐예요? 간절한 마음으로 듣는 거예요. 그리고 주일에 들은 설교 말씀을 주중에 한 번이라도 생각하고 삶 가운데 적용하는 것입니다. 물건을 사면 사용 설명서가 있잖아요. 매뉴얼이 있습니다. 그대로 사용하면 웬만해서는 고장 잘 안 나요. 불량품이 아니라면. 우리 인생의 사용 설명서 매뉴얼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성경이에요. 말씀대로 살면 우리 인생 고장날 일이 별로 없습니다. 고장이 나도 수리가 가능해요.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인생 사용 설명서, 인생 매뉴얼, 이 성경 말씀을 우리는 날마다 가까이 하고 들여다봐야 되는 것입니다. 평생 말씀으로 살았던 디엘 무디 목사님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말씀과 나 사이의 거리가 하나님과 나 사이의 거리를 결정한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심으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를 체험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 세 번째, 따라합니다. 강청하라. 강청하라. 이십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강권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하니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러 들어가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가시려고 하니까 이 두 사람이 붙잡은 거예요. 이제 날도 저물었으니까 우리와 함께 계시죠. 함께 있기를 강권한 것입니다. 우리가 은혜를 체험하기 위해서는 이 강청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귀신 들린 내 딸을 고쳐주세요 했을 때 우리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세요? 자녀들의 떡을 개들에게 줄 수 없다. 이 당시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생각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는 선민 이스라엘에게만 임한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런 생각으로 말씀하신 게 아니었죠. 이 여인의 믿음을 보고자 하신 것입니다. 이 여인이 뭐라고 합니까? 맞습니다마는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는 먹지 않습니까? 저에게 그 부스러기 은혜라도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여인아, 네 믿음이 크도다. 네가 원하는 대로 될지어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여인과 같은 간절함으로 하나님께 은혜를 강청할 때 우리가 은혜를 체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로마 황제가 각 지역을 다스리는 총독들에게 그 지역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조사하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그 총독 가운데 한 사람인 플리니라는 총독이 이제 조사를 한 뒤에 황제에게 보고하는 편지를 보냈는데 거기에 이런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황제시여, 저는 황제의 명을 받고 제 부하 중 몇 사람을 교회 공동체에 들어가게 했습니다. 세례도 받게 하였고 오랫동안 그리스도인들의 일거수일투족을 면밀히 살펴보게 했습니다. 부하들의 보고에 따르면 그들은 밤이건 낮이건 모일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노래한다고 합니다. 많은 양을 소비하는 것은 아니지만 자주 빵을 떼고 포도주를 마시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한다고 합니다. 성찬식 하는 것을 본 것이죠. 그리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를 하는데 참으로 이해할 수 없는 것은 그들이 자신을 괴롭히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황제시여, 그들은 로마의 관리들을 위해서 그리고 황제 폐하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분명한 사실은 그들이 서로 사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초대교회 교인들이 그 끔찍한 로마의 박해와 여러 가지 고난들을 이겨낼 수 있었던 힘이었어요. 간절한 기도와 서로를 향한 사랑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믿는 자들의 정체성 아니겠어요? 우리는 기도하는 사람이고 서로 사랑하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 기도와 사랑의 힘으로 어려움을 이겨내는 사람인 것이죠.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에게 은혜가 필요합니다. 은혜의 단비가 내리지 않으면 우리 심령이, 우리의 영혼이 메말라 버리기 때문입니다.
은혜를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새해에도 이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를 경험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심으로 또 간절히 기도하심으로 하나님이 베푸시는 귀한 은혜를 체험하시고 승리의 삶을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새해에도 하나님께서 여러분 사랑하시고 함께하시고 귀한 은혜로 승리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해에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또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또 간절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를 체험하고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